담비다. 담비 문 열어줘요.
당신 들어오고 난 나가고.
담비다. 아, 담비 왔어. 담비. 담비 뭐했어? <laughs> 아, 그것도 가져가게. <laughs> 그거 가져가면서 재롱이 형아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그거는. <laughs> 담비야.
<laughs> 쟤 뭐 우리 집에서 뭐 물고 왔어? 담비 장난감 물고 왔어.
너무 귀여워.
뭐야? 뭐 가지고 가? <laughs> 뭐 가지고 왔어?
너무 웃겨.
담비야, 뭐야 이거?
재롱이 재롱이
장난감을 물고 왔어.
뺏기면 안 된다는 건가? 일로 와. 일로 와. 아니 뭘 이렇게 물고 다녀? 생선 물고 다니는 고양이 같아.
엄마 담비 저거 나중에 수거해서 와.
수고. 생각해볼게.
<laughs> 또 생각을 해봐. 수거를 하거나 안 하거나 둘 중 하나지.
제발.
왜 저러? 아, 심지어 색깔도 자기랑 비슷한 거 가져왔네.
경계하고 있어.
어? 그러니까 저 꼬리 저기 저거 봐봐. 담비야!
뺏길까 봐서.
담비야! 일로 와봐. 생선처럼 저게 축 늘어져 있냐 어떻게 저게?
생선 아무리 잡았어?
응?
신났어.
아니 안 들키고 가져왔어. 뭐냐 담비야?
어.
어? 안 들키고 가져왔어?
나중에 엄마 꼭 수거해 와. 자.